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화학의 사상, 흐르는 그림자, 소멸가루, 어스름, 분기충전, 정신집중, 매복, 야자도태, 사냥의 전율, 침착한 조준, 카나이암은 새벽, 망가진 왕관, 왕실건의 반지. 목걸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킴보의 금화는 착용하시면은 금화를 획득을 많이 할 수 있어요. 보조속성에 보시면은 적에게서 얻는 금화 96%, 최대 100%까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은 왈제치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기록경신 세팅에서 그 보석을 어떻게 좀 많이 획득을 할 수 있냐라는 질문을 받아가지고 급하게 한번 해본 세팅입니다. 전설보석은 태극, 축제자의 은총, 갇힌 자의 파멸이고요. 헬퍼는 1번 100, 3번 100, 4번 100, 나머지는 수동입니다. 균열 입장하면은 1, 2, 3, 4 마우스 좌클릭 눌러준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으로만 이동하시면 돼요. 원버튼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솔플 하실 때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파티 플레이 하실 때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중복용으로 세팅을 한 겁니다. 솔플 하실 때는 죽숨이랑 뭐 대균석 잘 나올 수 있는 세팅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죽지 않음이고 이렇게 스킬은 좌좌우우 찍었고요. 지금 중복되는 아이템이 탐욕의 가락지 같이 끼고 있고, 망가진 왕관 요것도 같이 끼고 있죠. 근데 뭐 두 개 있다고 해서 두 개가 나오진 않습니다. 파티 플레이 하게 되면 용병이 없을 테니까 보석을 언제든지 더 챙길 수 있게 여기다 세팅을 해봤습니다. 1, 2, 3, 4 마우스 좌클릭, 헬퍼, 마우스 우클릭 꾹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자원 괜찮죠? 자원 넉넉하고, 이거 솔방에서는 돌아가기 귀찮잖아요. 여기서 대충 먹고 마을로 가가지고 일로 들어오면은 편합니다. 이렇게 저번에 한창 돌 때 시청자분이 좀 추천해 주신 방법인데, 이렇게 가면은 처음에 조금 귀찮아도 도착해가지고 바로 들어갈 수 있죠.
아니에요. 용병이 착용을 하고 있거나 저만 착용하고 있으면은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세팅으로 저장을 하나 해놓으면, 이렇게 저장을 해놓으면 파티에 있을 때나 솔플 할 때나 다 이걸로만으로 끝나잖아요. 이거 하나만으로 끝나잖아요. 근데 이제 솔플용 파티용을 구분을 해가지고 저장을 해놔야 되면은 슬롯도 좀 아깝고, 넉넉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좀 견고한 스타일이 아니라 대충대충 좀 빨리빨리 스타일이에요. 이 형 목걸이하고 손목에 물리 피해로 돼 있는 거 아니야? 쉽죠? 요렇게 세팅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